아이들 두 번째 생일에는 아 그리고 이때 주의사항, 어, 굉장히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, 안녕하세요. 치과삼촌 TV 어, Dr. 아이야기 치과의사유성훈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이들 어금니가 올라왔을 때 주의해야 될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어, 아이들 어금니가 나는 시기는 십오 개월 이후부터 나기 시작하죠. 그래서 십이 개월부터 점차 점차 나기 시작해서 한 삼십삼 개월 정도, 두 돌 반 정도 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스무 개의 치아를 가지게 됩니다. 이때 첫 번째 주의사항으로는요, 어, 앞니가 난 다음에 바로 뒤에는 원래 송곳니가 있어야 돼요. 헌데 송곳니가 먼저 나는 것이 아니고 그 한 칸을 띄고 첫 번째, 어, 유구치, 제일 유구치라고 하는, 어, 아이들에 있어서는 첫 번째 큰 어금니라고 볼 수 있죠. 어, 그게 먼저 나오기 시작하고, 아이들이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, 어, 앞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송곳니를 뛰어넘고 첫 번째 작은 어금니가 나옵니다. 두 번째 주의사항으로는요, 어금니가 나기 시작하면서 이 원래 닦던 실리콘 칫솔로는 이제 좀, 어, 구강 관리가 좀 부족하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서부터, 어, 우리 아이들이나 성인에서 사용하는 나일론 칫솔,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칫솔이 바로 나일론모로 된 칫솔입니다. 그 칫솔로 교체해줘야 되는 시기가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칫솔을 교체하는 팁은 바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같은 거, 이때쯤 되면 대충 좋아하는 영상도 있고 뭐 캐릭터들 생기는데 그런 걸로 이제 취향을 저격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세 번째 주의사항으로는요, 어, 이 시기에 바로 영유아 치과검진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. 아세요? 혹시 영유아 치과검진 시기? 어, 보통은 십팔 개월, 이십구 개월이 삼 차, 삼 차 영유아 검진 시기예요. 어, 삼 차 영유아 검진 시기에는 무료로, 어, 치과에 가시면 영유아 치과 검진이 가능합니다. 근데 소아과도 가야 되고, 어, 이제 치과도 또 가야 되니, 아, 어머님들이 많이 빼먹기도 하세요. 하지만 이 시기쯤에는 꼭 점검을 받으셔서, 어, 충치가 생겨있는 친구들 벌써 이 시기에 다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검사 받으셔서, 어, 올바른 칫솔질도 배우시고 뭐 충치가 있는지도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시기가 외우기가 조금 어려워요. 그쵸? 어, 십팔 개월부터 이십구 개월까지. 하, 그러다 보니 어머님들이 깜빡깜빡 하시기 딱 좋아요. 어, 그래서 제가 외우는 방법을 보통 알려드리는데, 어, 두 돌, 그냥 아이들이 두 돌 생일 때쯤 되면 십팔 개월에서 이십구 개월 중간 아이들 두 번째 생일에는 치과를 한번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은 까먹지 않으실 겁니다. 어, 일반적으로, 아, 그리고 이때 주의사항, 어, 굉장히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, 어, 일반 성인 치과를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부모님들이 다니시던 치과, 거기에 데려가면, 어, 영유아 검진을 안 해주시는 경우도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영유아 검진을 하려면 검진 치과로서의 그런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, 어, 안 받, 안 받은 경우도 있고, 어, 그리고 성인만 보는 치과들도 꽤 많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이들이 그리고 어머님이 이제 편하게 받으시려면 소아치과에 여러분들이 예약을 하시고 그러고 나서 가시기를, 어, 추천드립니다. 어, 대한소아치과학회에서는 십이 개월에 첫 치과를 방문해 주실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자, 오늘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어, 어금니라는 시기에 이런 주의사항들을 잘 지키시고, 어, 하셔서 건강한 치아 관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도, 어, 코로나와 육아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 번째.